안녕하세요. 방구석 기록덕후입니다. 또 이렇게 셋업하는 날이 왔네요. 십일월 셋업은 날로 먹는 셋업으로 해볼게요. 날로 먹는 셋업 한 번 한 적 있는데 바로 자 없이 대충 셋업하는 거예요. 뭔가 가볍게 불렛저널에 다가갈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다는 마인드로 시작하는데 그냥 이건 핑계고 오랜만에 집에 왔고 너무 정신이 없어서 대충 해보려고요. 십일월 셋업을 시작해볼게요. 오늘 사용할 재료는 매달 잘 사용하고 있는 일력 스티커가 있고 라인을 그리는 펜도 늘 쓰는 구성이죠. 그리고 볼펜은 무인양품 영 점 오 밀리미터로 준비해봤어요. 먼저 첫 번째 페이지를 꾸며볼게요. 원래 달력을 오른쪽에 붙였었는데 오늘은 왼쪽에 붙여보려고요. 이렇게라도 조금씩 변화를 줘볼게요. 눈에 잘 보이라고 달력 옆부분에 라인도 그려줄게요. 라인 그리다 늘 망했으니까 오늘은 좀 신중하게 그려볼게요. 오늘은 좀 잘 그리는 것 같죠? 지금까지 자 없이 그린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요. 다음은 월을 그려볼게요. 대각선은 자 없이 그릴 자신이 없는데요. 아무리 각을 잡아도 못할 것 같아서 자는 안 쓰고 스티커 종이를 가이드 삼아 그려볼게요. 이럴 거면 그냥 자를 쓸 걸 그랬네요. 심지어 틀리기까지 했어요. 그래도 다행히 수습 가능한 정도니까 계속 그려볼게요. 전체를 다 그리고 칠하려고 했는데 N이 너무 구려서 색칠해서 숨겨두고 다음 글자를 그려볼게요. 반듯하지 않아도 되니까 시원시원하게 칠해줄게요. 못난 걸 칠해서 숨기려고 했는데 별로 숨겨지진 않네요. 다음은 오를 그려볼게요. 제일 쉽죠? 재빠르게 그려졌어요. V는 대각선 잔치라 또 종이를 이용해 볼게요. 종이로 그리니까 다 번지네요. 그래도 티가 별로 안 나서 그냥 넘어갈게요. 너무 구린데요. 지금이라도 마음을 바꾸고 평소대로 각 잡고 꾸밀까 생각했어요.
좀 오래 고민해봤는데 그냥 일단 이렇게 첫 페이지를 완성했어요. 좀 구리긴 하지만 못 봐줄 만큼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쭉 해볼게요. 다음은 한 줄 먼슬리를 그려볼게요. 강조 선부터 그려주고 내용 쓸 부분에 날짜를 먼저 써볼게요. 선도 하나 그려주고 요일도 마저 써줄게요. 이번에 십일월 마지막 날이 일요일에 끝나요. 그럼 십이월은 월요일 시작이죠. 연말에 너무 좋은 시작이 오더라고요. 중심선을 체크하고 십일월도 영어로 써볼게요. 이것도 좀 구리네요. 다음 달은 꼭 각 잡고 그려야겠어요. 이렇게 두 번째 페이지도 재빠르게 완성해봤어요. 좀 구리긴 하지만 가끔은 구려도 괜찮다는 걸 제가 몸소 실천해볼게요. 다시 생각해봤는데 그냥 지금이라도 다시 그려야 될까요? 한 달 동안 이걸 마주하며 살 수 있을지 고민이 되네요. 마음은 다시 그리고 싶은데 남아있는 체력이 없어서 그냥 쭉 그려볼게요. 먼슬리 칸을 먼저 쓱쓱 그려줬어요. 가끔 인스타그램에서 이렇게 손으로 그냥 쓱쓱 그리는 분들 보면 감각적이게 잘 그리시던데 제 거는 그냥 이상하네요. 이것도 감각의 영역이었나 봐요. 굴하지 않고 계속 가볼게요. 뭐라도 더 그리면 덜 구려 보일 것 같아서 날짜 선도 그려볼게요. 요일도 두껍게 써주고 날짜도 써주고 오늘은 기교를 좀 덜기 위해서 월은 스티커로 표시했어요. 옆 공간에 한 달 동안 할 일을 체크할 수 있는 부분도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먼슬리도 초간단하게 완성했어요.
제가 십일월에는 한 달 내내 공부를 해야 해요. 제이엘피티를 접수해놨는데 십이월 초 시험이니까 십일월에는 공부해야겠죠? 공부할 시간이 너무 없어서 제가 목표했던 급수보다 낮은 걸 등록해서 한 달 동안 벼락치기를 해보려고요. 마지막 페이지는 제가 한 달 동안 들어야 할 강의와 풀어야 할 문제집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해 볼게요. 일단 이렇게 대충 메모지에 정리해뒀어요. 이걸 보면서 하나씩 보기 좋게 정리하려고요. 인강은 삼 배속으로 보면 한 달 안에 전부 다 볼 수 있겠더라고요. 인강 보면서 문제가 어떤 식으로 출제되는지 정도를 파악해 보려고요. 청해가 제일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대충 기출문제 풀어보니까 문자어휘나 청해는 한 개 틀리거나 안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문법이랑 독해 부분을 한 달 동안 집중해서 봐보려고요. 다들 청해가 어렵다고 하는데 저는 문법에 좀 나약한 것 같아요. 십일월 공부 순서는 문법, 독해, 청해, 문자어휘 순으로 해보려고요. 단어를 시간 내서 외워본 적은 없는데 그래도 이 년 동안 하루도 안 빼먹고 듀오링고를 했더니 문자어휘는 안 틀리더라고요. 이렇게 공부 계획까지 적어서 셋업을 완료했어요. 십일월에는 공부에 집중을 하며 보내려고요. 좀 엉망진창이라 다시 꾸밀까도 고민해봤는데 시간을 별로 안 들인 것 대비 괜찮은 편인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갈게요. 다음 영상부터는 새해 다이어리도 보여드리고 더 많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